안희정 전 충남도지사로부터 성폭행을 당한 사람이 일 차 폭로자인 김지은 씨와 이 차 폭로자인 싱크탱크 더좋은 민주주의연구소 전직연구원회에 최소 한 명 이상 있다는 주장이 나왔다. 김지은 씨를 지원하고 있는 배복주 전국성폭력상담소협의회 상임대표는 십삼 일 기독교 방송 씨비에스 라디오 김현정의 뉴스쇼와의 인터뷰에서 김 씨가 방송에서 말했듯 추가 피해자는 더 있는 것이 맞다. 저희가 알고 있기로 최소 한 명 이상은 있다며 지금 고소하신 분들 말고 그 분이 고민을 하고 계신 것으로 안다고 말했다. 배 상임대표는 세 번째 사람도 성폭행 피해를 당한 것이 분명하나라는 확인 질문에 모두가 동의되지 않은 성관계이고 그 동의되지 않은 성관계는 우월적 지위, 권력을 이용한 성관계라고 확인했다. 배 대표는 전날 차가해를 막아달라는 자필 편지를 공개한 관련 기사 김지은 악의적 거짓 유포하지 말아달라 김씨의 근황에 대해 인터뷰를 통해 얼굴이 알려졌기 때문에 외부 생활을 전혀 못하고 있고 검찰 출석 때 처음 나간 것이라며 심적으로 상당히 불안한 상태라고 전했다. 배 대표는 김씨가 자필 편지를 쓰게 된 결심을 하게 된 것은 결정적으로 본인과 가족에 대한 허위 사실이 인터넷에서 유포되는 것을 보고 매우 힘들어했고 특히 가족에 대한 피해가 있는 것을 보고라며 익명의 대중에 이 차 가해를 막아달라고 호소했다. 배 대표는 김씨에 대한 소문에 대해 가족과 관련된 정보들은 모두 허위라며 구새누리당이나 자유선진당 쪽과 전혀 관련이 없다. 당협위원장이나 당원이었던 적도 없다고 전했다. 그는 이어 김씨 본인에 대한 정보도 대부분 허위이거나 과장된 정보라며 이런 허위 지라시에 대해서 전국성폭력상담소협의회가 수사 요청을 할 예정이고 충분히 다 밝혀낼 수 있다고 경고했다. 배 대표는 이 사건의 본질은 피해자가 권력관계 안에서 본인이 저항할 수 없는 상황에 놓인 것이라며 성폭력 사건 책임이 가해자가 아닌 피해자에게 돌려지는 상황을 우려하고 예컨대 본인의 혼인 경험은 여기 성폭력 피해에 전혀 관련이 없다. 성폭력과 성적 관계를 동일시하면서 설명하는 데 유효하게 작동하는 게 결혼 경험인 것이라고 지적했다.